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어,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올해 부족한 제가 어, 수석장로로 어, 채택을 받아서 봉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지만 너무나 부족한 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새해를 맞아서 저보다는 성도님들이 원하시는 모든 기원하시는 일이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오고 싶은 교회, 그리고 우리 교우님들이 서로가 만나고 싶어하는 어, 교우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올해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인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어제 어, 금요일날 교회에 와보니까 어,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그것이 탁 들어오더라고요. 아, 목사님께서도 또 그거에 대해서 설교했습니다. 아, 올해는 어, 우리들이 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어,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세상에 나가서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는 우리 교회가 되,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아픈 분들이 올해 작년부터 많이 있는데 어, 우리 교회가 다시 그리스도의 기운으로 살아나서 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행복해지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또 교회 재무를 맡게 된 신명순입니다. 지난 사 년 동안에도 여러 성도님들께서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셔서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잘 지나갔는데요. 이제 앞으로도 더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선, 성도님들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에서 보호받고 인도하시는 그 기쁜 삶을 사시기를 저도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예배부장을 맡은 김석수입니다. 우리 예배부에는 성가대, 찬양팀, 어, 피아노 반주팀, 미디어팀, 어, 교회 웹사이트 관리팀, 영상팀, 어, 순서지팀이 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교회 표인 변화의 일부분으로 우리 예배부도 좀 더 좋은 순서를 갖기 위해 어, 몇 가지 예배부 순서를 조정하고 어, 새해부터 계획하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 영어부와 같이 본당을 어, 쉐어하고 있기 때문에 예배드리기에 좀 더 어려운 면이 있지만 어, 새해 조금 새로운 어, 변화가 있더라도 여러분 함께 협조해 주시고 우리 교회 예배가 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좋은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 협조해 주시고 또한 교회 오는 새로운 영혼이 우리 교회 예배를 보고 함께 참석할 수 있는 어, 좋은 예배가 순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는 어, 성도님들 건강하시고 가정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 부족한 제가 올해 아, 선교회를 맡았는데 여러분들의 그 부족을 좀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나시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는 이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교회가 정말 오고 싶은 교회, 또 오면은 헤어지기 싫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서로 같이 협력해서 이 한 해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가 됐으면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정말 송년회까지 계속 우리 손잡고 앞으로 나아갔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천십칠 년 팔 년 여성 선교회를 맡은 김신덕입니다. 우리 임원진은 아, 각순호 집사님, 홍정영 집사님, 유순자 집사님과 넷이서 서로 힘을 합쳐서 정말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는데 우리가 도움을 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음, 집회나 모임이 있을 때 많이 참석해 주시고 우리 서로 힘을 합쳐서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여성 선교회 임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안식일 학교를 이번에 맡게 된 김성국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그동안에도 많이 도와주셨지만 이제 또 새로운 한 해도 많이 도와주셔서 안식일 학교가 어, 큰 어려움 없이 잘 어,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전에 교장 선생님들도 아, 그 도와주시는 분들이 적어서 굉장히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신 것 같은데 새해에는 함께 아, 만들어가는 그런 안식일 학교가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예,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우 여러분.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총무부장을 맡은 이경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는 저기 정유년 닭띠의 해입니다. 아, 닭은 저기 새벽이 되면은 꼬꼬대 하고 처음 첫째 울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아침을 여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로님 한 말씀 하시죠.
아, 교회에서 늘 열심히 기도하니까 좋은 교회로 온 교회가 부흥되고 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로 온 교인이 하나파에 하나님께 영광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제가 바랍니다.
네. 장로님 사랑해요. 교회분 사랑합니다.
아, 우리, 우리 사회 사랑해요.
<laughs>
<laughs>
아, 교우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새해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에는 여러분들 몸도 건강하시고 또 영적으로도 은혜 충만한 어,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에게 사랑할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내년에는 우리 서로 아끼고 많이 사랑하면서 어, 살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집사님들 봉사 많이 하셔서 우리 교회를 사랑으로 어, 하나 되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우리 집사님들!
안녕하십니까. 새해 인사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우리 마운틴뷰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풍성한 축복을 누리면서 잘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금년 한 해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회복되는 교회로 성장하고 예수의 마음을 지닌 그런 마음으로 세상으로 나가고 사람을 대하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모두 금년 한 해 내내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